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요즘에 그 콜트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의구심을 갖기 시작하는데, 완벽한 상위 호환인 8비트가 등장을 하고 나서 콜트의 설자리가 솔직히 좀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저는 벽을 부술 수 있다는 그 궁극기를 통해서 콜트가 예전에는 약간 좀 무상성이었는데 요즘에는 맵도 좀 복잡한 게 많고 그래서 맵을 좀 많이 타는 캐릭터고 대회에서도 거의 나온 적이 없죠. 근데 충분히 takedown 모드에서 또 솔로로 하면은 1000점까지도 이제 고수분들이 쉽게 찍기 때문에 버프를 해달라는 의견에 글쎄요, 저는 얘를 버프할 게 아니라 지금 너무 OP 취급을 받고 있는 원거리 딜러들을 조금 너프 시켜야 되지 않을까. 파이퍼와 비슷하게 콜트는 손 자체가 카운터기 때문에 궁극기도 매우 효율이 좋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요 콜트로 간만에 시즌 팩토리 한번 랜덤 큐지만, 아이고 랜덤 큐 조금, 요즘 랜덤 큐 말이 아니던데. <laughs> 클래스! 제가 한번 쌉 캐리해서 700점까지 한번 랜덤 큐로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오케이, 3인 큐보다 더 빡센 게 랜덤 큐거든요. 그래서 좀 집중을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멘트보다 오늘 우리 팀을 쌉 캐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픽이 좀 괜찮게 걸렸다. 원래 이렇게 좋은 픽 안 나오거든요. 불 지금 나올 거고, 이거는 그냥 먹고 빠지고. 오케이, 기다려. 지금 볼트가 운이 매우 좋게 떠가지고 이쪽 잘랐고. 오, 아깝. 지금 저쪽에 비비고 있어서 저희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괜찮아. 괜찮습니다. 나이스. 이쪽 거 그럼 빠르게 그냥 빠르게 선으로 제거. 불 들어올 줄, 벽 붙을 줄 알았는데 안 붙었다. 실화냐? 기다려. 이거는 그냥 체력 채우고, 어차피 제 공격 그 방어할 위치가 똑같기 때문에 펜이가 지금 진짜 잘해주고 있네. 위험한데, 위험한데. 오케이, 빠졌죠? 이러면은 그냥 딜. 방어 좋은데 애들 방어 좋아요 지금. 기다려. 들어올 데가 없을 텐데, 들어올 데가 없을 텐데, 들어올 데가 없을 텐데. 오케이, 빠져줬고 기다립니다. 천천히. 이거 벽을 부수면 오히려 저의 그 손해이기 때문에 벽을 안 부수고 그냥 갈게요. 지금 우리 편이 말도 안 되게 지금 픽이 너무 좋게 걸렸어. 괜찮아지고. 와, 이거를 예상해서 피해 지렸고, 하지만 다 맞고 좋습니다. 펜이 좋아. 펜이 지금 저기 진입하려고 그러죠. 예상. 나이스. 아, 이거 좀 궁기 빼기 조금 아까운데. 조금 아깝다. 조금 아까워. 오케이. 야, 필두 나이스. 랜덤 큐에서 이런 분들 만나기 쉽지 않은데. 좋아요. 너 나 잡으려고? 무빙 좋다. 지리는데? 야, 이거 불이 싸가지고 지금 방어가 너무 스무스하게 잘 되네, 얘네. 기다립니다. 잘랐어. 카카카카카. 이러면은 발레 못 들어오고. 기다립니다. 볼트 먹는 게 일단 상대편도 지금 두 개. 아, 오케이, 나이스. 파이퍼. 야, 얘네 랜덤 큐 맞냐? 랜덤 큐 실력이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볼트 먹는 게 1이기 때문에.
나 한 번, 한 대 커져. 한 대만 커버 쳐주지. 아이씨. 나이스. 좋습니다. 야, 우리 편 뭐냐? 야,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지금 제가 몇 번 랜덤 킬을 돌렸는데 이렇게 했어요. 진짜. 이거는 뭐다? 다이렉트 <laughs> 길 오픈. 나이스. 시간 단축이고 어차피 경기 끝났기 때문에 이걸로 박살나게. 완벽한 판단. 1초라도 아끼는. 이러면은 1초라도 빨리 경기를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인생에서 1초를 아낄 수 있다는. 오케이, 승승장구 좋습니다. 오케이, 바꿔 바꿔 바꿔. 아, 비 좀 까다롭고. 야, 얘 뭐야? 제시 엄마 일어나야. 야, 빨리 일어나. 빨리 물총 쏴, 엄마. 아, 비 있으면 조금 혼란스럽네 나. 오케이, 이거 밀어줬고. 각 나올 것 같은데. 위험해요, 위험해요. 야, 비 이거 스타 파워 실화냐? 하지만 잘랐고요. 컷. 이쪽 컷. 나이스. 좋습니다. 네, 네, 네. 아주 그냥 머릿속을 백지 상태로 만들어주지. MG가 무빙이. 좋습니다. 천천히. 버스 저기 뜨네. 이쪽 컷. MG 컷. 아, MG란다. 잠깐만, 나이스. 궁기 개꿀. 잠깐만. 딜루차 얘들아, 딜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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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루차. 얘들아, 딜루차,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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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루차. 로브 살아있잖아, 로브 살아있잖아, 로브 살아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면은 센터 들어가면은 이거 캐논 있기 때문에 뒤쪽에 쓰면은 매우 위험하죠. 상대편 펜이 있어서. 이렇게 비 있고. 안 돼! 아우, 씨. 아우, 이거 비벼야 되는데 큰일 났네. 답이 안 나온대 이거. 아이고, 하지만 제시가 있기 때문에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상대편 비가 잘하네. 5개 대 빵짜리. 5레벨 시즈 모드 끝났습니다. 이거는 오가 이거 들어갔으면 그냥 세긴 더럽게 세네요. 근데 못 막을 텐데. 지금 막을 병력이 근접 캐릭이 없어서. 막나요? 제시 나이스. 제시 있으면 그냥 짤짤이만 해도 끝날 것 같은데 안 되나? 이게 안 되나? 아우, 한 대, 한 대. 아우, 4%. 이거 페니가 그냥 쭉쭉쭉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궁극기 채워서 유튜브각 한번 잡겠습니다. 이거 제시랑 같은 경로면은 걸리니까. 오케이, 궁 채웠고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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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일로 오지 좀 말아라 좀. 아유, 진짜. 궁 쓰면 어차피 끝나잖아. 애들 지금 눈치채고 지금 엄청 들어가죠? 나이스. 잘렸고. 들어가, 그냥 몸으로 들어가. 예, 몸으로 들어가. 몸으로 왜 안 들어가냐? 몸으로 들어가, 몸으로 들어가, 몸으로. 쌉 캐리. 이게 콜트 맛이지. 벽을 박살내는. 아, 이 맛 아닙니까? 난 솔직히 모르겠어요. 콜트가 버프가 필요한지 솔직히. 오케이, 현재 전승입니다. 아, 김치. 무무와 김치 좋습니다. 비비 괜찮지 여기. 그래서 잠깐만. 아, 제시 조금 빡셀 수 있는데 붙으면 안 된다 얘들아. 붙으면 안 돼. 지금 볼츠가 우리 쪽으로 운이 따라져가지고, 아, 이러면 내가 먹기가 힘든데. 잠깐만. 무빙 칠 줄 알았는데 무빙 안 치네요. 좋아 좋아. 2대1이기 때문에 선공격은 저희가 무조건 갈 것 같거든요. 이거 선공격에 의해서 많이 바뀔 것 같으니까 일단 대기. 아하, 이건 오토로 잡아도 깔끔. 아, 때려야 되는데 무조건 무조건 때려야 되는데. 아, 이거 무조건 때려야 되거든요. 아, 벽 부셔야 되는데. 콜 지금 펜이 들어왔나요? 우리 편에? 한 명이 안 보인다 지금.
오케이, 좋았고. 아, 야, 뭐야, 벽, 뭐야, 벽, 뭐야. 끝나겠는데? 펜이 여기 왜 있지? 펜이 뭐죠? 펜이, 아, 캐논 깔았네. 깔았습니다. 지금 우리 편 피 달고 있죠? 깔았어, 깔았어. 이거는 비비가 좀 해결을 해 줄 테고, 천천히. 여기 비비 있네요. 아니, 비비가 아니고 저거 있네요. 펜이. 오케이. 궁기 한번 채우면 될 것 같은데. 좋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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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좀만 채우면 되는데, 이거. 좋습니다. 사실 이거 페니가 잘 깔아가지고. 이거 지금 방어하려고 하는 거죠? 방어하려고 합니다. 제시 지금. 제시 방어. 나이스. 궁 찾고, 궁 찾고, 궁 찼어, 궁 찼어. 이러면은 뺄 수밖에 없는 상황. 되나, 이거? 딜? 후! 쌉 캐리! 아, 예. 방어했으면 100% 졌다, 얘들아. 진짜. 오케이, 두 판 이기면 딱 700다리. 랜덤 큐로 지금 같은 팀 한 판도 안 걸렸어요, 지금. 즉, 잘한다고 해서 계속 같이 하기를 안 눌렀다는 것이죠. 오케이, 칼. 이거 궁 써야 돼요. 궁 쓰고. 이렇게 무빙 쳐주고. 좋습니다. 이거 때려줘야지, 솔직히. 파이퍼, 나이스. 때려줘. 오케이, 오케이. 못 맞춰도 때려줘야 돼. 압박 느끼게. 그래야지 나 요렇게 때릴 수가 있겠고. 벽 뚫어주고, 개꿀. 오케이. 아우, 이거 맞, 죽, 아우, 이거 죽였으면 안 되는데. 아, 공격 타이밍 놓쳤다, 이거. 근데 벽을 뚫어서 일직선으로 아마 들어가긴 할 거거든요. 파이퍼가 있어서 지금 될 것 같긴 한데. 칼 잘랐고. 방어가 안 될 텐데, 지금 쟤네 방어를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지금 칼밖에 없지 않나? 좋죠. 지금 체력이 안 달고 있죠? 나이스, 나이스. 좋았고. 좋습니다. 여기 지금 각이 안 나올 텐데, 친구야. 무섭게, 무섭게. 이거 줘야겠다, 이거 줘야겠다. 오, 캐논, 캐논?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우리 편. 칼 왜 이렇게 많이 빠졌지? 뭐지? 캐논 때문에 그랬나? 캐논 때문에 그랬나 본데? 아, 이거 볼트 못 먹으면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진짜? 안 나오는데? 아, 이거 마무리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기다려. 아우, 나 실수했다. 아, 이거 방어가 안 될 것 같은데? 캐논 때문에 이렇게 막힌 건가? 몸으로 비벼야지, 몸으로 비벼야지, 몸으로 비벼야지. 몸으로 비벼야지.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보컷, 보컷, 보컷. 이거 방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사이드로 들어오는 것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맞아서. 이거 못 잡으면은 캐논깔로 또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궁극기 그냥 오토로 썼습니다. 바로 컷해서 10초만 견디면 저희 편이 이기기 때문에. 못 잡나, 페니가? 어허, 이거 참 난감스. 이거 잡을 수 있지 않나? 때려주고. 나이스, 좋아요. 파이퍼가 마무리하나요? 파프리 파이퍼, 오케이. 나이스. 이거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는데 페니로 우왕좌왕하는 애들이 진짜 많네, 지금 보니까. 오케이, 찐 to the 막. 요거 딱 이기면은 700다리 올라가고 상대편 페니 방금 본너 아이디 같다. 어떻게 또 걸린 애들만 걸리냐? 유저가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나? 오케이, 페니 어리버리 좋고. 로사 있기 때문에 이쪽에 들어오는 것만 조금 막아주면은 제시라서 우리 할 수 있다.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쪽. 오케이, 이쪽 컷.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보컷 보컷 좋습니다. 이상경로 지렸고. 자, 이쪽 컷, 이쪽 컷. 로사 형님, 로사 형님, come on. 나 궁 채워야 된다 이거. 나이스, 개꿀. 이러면은 바로 궁 채워주고 15 남았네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지금 방어 되나? 오케이, 잘라주고. 야, come on. 아우, 씨. 야, 이거 트랩이 진짜 작살 나는구나. 빵 하면서 페이크 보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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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컷. 야, 이걸 피해? 제시 보소? 근데 로사라서 제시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안 좋다는 말이 저런 거야. 푸시를 해야 되는데 푸시를 못 한다는 거야. 컷. 이쪽 지렸고. 좋네요 오늘. 오케이, 제시. 제시 제시 제시. 여기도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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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 페니 한번 때려주고. 그냥 벽 다 박살내고 남자답게 싸워. 그냥 남자답게 싸워. 어디 그냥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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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걸려 그냥 얻어 걸려 얻어 걸려 지렸고. 아, 그런 거 안 맞아 엄마. 야, 아, 무빙 무빙 해. 보여줘봐 보여줘봐. 많이 come on. 야, 자, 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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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이, 좋네. <laughs> 나 이렇게 깝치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진짜 랜덤 큐로 전승을 하고 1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즉 브롤스타즈가 지금 1주년이 돼가지고 이거 봐봐, 같이 하자고 지금 환장해가지고 클래스! 브롤스타즈가 지금 1주년이 돼가지고 이미 어느 정도 초보나 약간 좀 질게임으로 하루에 몇 판 안 돌리시는 분들은 이미 다 빠졌고, 여러분들이 실력이 그 맵에 따라서 아, 내 손이면 충분히 된다 싶으면은 랜덤 큐로 지금 제가 700까지 금방 올렸거든요. 지금 전적 기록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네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승 1패네요. 랜덤 큐로 여러분들이 콜트가 굳이 10레벨 스타 파워가 없어도 충분히 가능한 점수라고 생각을 들고, 많은 분들이 콜트가 이제 버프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저는 얘는 지금 거의 밸런스가 완벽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차라리 지금 얘를 제외한 나머지 brawler들을 더 능력치를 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얘를 또 버프를 시키면은 다른 애들도 또 다른 신맵이 나오면은 또 버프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계속 막 이렇게 올려야 되는 밸런스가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콜트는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워낙 다른 그 상위 호환이라고 불리는 뭐 리코나 8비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파이퍼나 브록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콜트를 어느 정도 플레이 해봤습니다. 밸런스 패치가 빨리 이루어져서 브롤스타즈가 좀 더 게임다운 게임으로 제대로 좀 자리를 잡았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는데, 글쎄요, 개발자들이 이제 해외 분들이시라서 휴가도 굉장히 막 한 달, 막 한 달 반 막 이렇게 가고 막 3주, 4주 이렇게 휴가를 가기 때문에 다음 업데이트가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겠는데, 저도 그 업데이트 이후에 브롤스타즈를 올릴 것인지 말 것인지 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가볼게요. 패스.